맛있고 양도 많고 너무 친절하고 밝으세요. 형태의 물? 만두 하자, 만두. 만두 먹어야지.
우리 내일부터 계절 메뉴 이제 해요. 다 모든 식당.
아, 회 육회 나와요?
네, 내일부터.
아, 내일부터구나.
네. 안 뜨는데?
아, 이거 좀 떠요. 이렇게 내려요. <laughs>
오.
어?
오늘 또 포도 샀는데 오늘 한 포도 더 바뀌었어.
어? 뭐 아니, 유튜브 구독자.
추가돼가지고 한 20만 원인가 샀어. 큰아빠가 바꿔주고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거 샀는데.
만두가 맛있긴 해요, 근데.
진짜 맛있어.
회 하나만 줘봐.
어? 오, 뭐.
회 하나만.
여기서 자두 사가지고
샐러드 더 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네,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드리는데.
예. 예.
아, 곱빼기? 아.
황태된장으로 바뀌었어요. 아니요, 집에 부엌에 안 와서 고깃집에서 사장님이 좀 안 맞긴 해요. 근데 관리하기가 좀 힘들긴 해요. 네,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레르 많이요.
일주일에 한 반 이상은 재택하던데. 자, 하지 말고 다 넣어봐. 어? 오케이. 오랜만에 또 하려니까.
자, 요구르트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요구르트 드세요.
이거 먹으니까 시원하고.
세 개 먹었어, 그래 먹어.
진짜
웬일이에요? 나도 배불러서.
항상 괜찮지. 옆방에 메시지 보내고.
아, 룽술씨?
동생분은 프로그래머신데 형님은 그럼 직업이 뭐세요?
아, 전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하고 있어요.
오, 아주 컴퓨터를 잘하시는구나.
<laughs> 네, 지금 쉬고 있어요.
<laughs> 아유, 지금 놀면 나중에 또 일하면 되죠.
<laughs> 백수예요, 백수.
근데 왜 집에 쉬고 계시면서 동생분 혼자 오게 하세요? 같이 오셔야지.
아, 들었어요, 얘기해서. 아, 같이 가야겠다, 이제. <laughs> 아,
아니, 혼자 오셔도 반기는데 뭔가 어색하지. 항상 같이 있어야 되는 게.
저를 기다리신다 생각하니까.
아, 당연하죠.
<laughs> 맛있게 먹었어? 우와.
이거 얼른 가방에 챙겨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진짜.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좀 들어가. 내가 여기 이용선 칡냉면을 좋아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일단 맛있습니다. 맛있고 양도 많고 너무 친절하고 밝으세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런 밝은 분위기는 정말 오랜만에 느끼고 너무 좋아서 자주 옵니다. 그리고 저희 형제들을 너무 좋아하셔서 자주 오는 편입니다. 너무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아이고.
비도 오고 이제 으슬으슬 춥네요 이제. 하.